짜잔! 이렇게 많이 주문을 했는데요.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소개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개학이 며칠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개학에 필요한 것들을 인터넷 쇼핑몰로 주문을 해봤는데요. 같이 개봉해 보려고 해요. 짜잔! 이렇게 많이 주문을 했는데요. 이게 한 삼 일에 걸쳐서 온 박스들인데 이걸 다 안 뜯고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씩 빠른 속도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신난다! 짜잔! 이렇게 다 뜯었어요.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소개하러 가볼까요? 고고! 여기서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짜잔! 이거는 dental 마스크예요. 이게 이제 등교 개학을 하는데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으면은 답답하고 숨이 막힐 것 같아서 이렇게 dental 마스크를 오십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는 티셔츠인데요. 어, 이건 돈키호테 그림이 그려져 있는 티셔츠예요. 이거를 인스타에서 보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주문을 했어요. 짜잔! 이렇게 발레 그림이 있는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메모지도 같이 주셨어요. 이거를 그럼 한번 입어볼까요? 짜잔! 이렇게 티셔츠를 입고 왔어요. 이렇게 돈키호테 그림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키트리를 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사고 싶은 느낌이 있었어요. 다음은 손소독제입니다. 이거는 이제 요즘에 손소독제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학교 가져갈 때도 필요하고 그래서 주문을 했는데요. 이거는 작은 손소독제고요. 이런 건 휴대용으로 가져가도 좋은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냅두고 쓰는 큰 손소독제예요. 그리고 이거는 손소독제는 아니고 청소용 알코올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도 처음 봤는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 있는 손소독 티슈예요. 이게 쭈니네 학교에서 이거를 꼭 갖고 오라 그러길래 한번 주문을 했는데 저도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많이 주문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짠! 올영에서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오늘 드림. 제가 아까 전에 열두 시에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세 시 반에 왔어요. 진짜 빠르지 않나요? 그것도 일요일인데 엄청 빨리 오더라고요. 그래서 올영 세일을 하길래 올영에서 좀 샀어요. 일단 이렇게 화장솜, 화장솜을 세 개를 샀고요. 요거는 대용량 아이 리무버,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구경하다가 너무 이쁜 틴트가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짠! 이거는 책인데요. 요거는 아무튼 발레라는 책이에요. 제가 아무튼 떡볶이라는 책을 읽었었는데 그 책이 너무 재밌어서 보니까 아무튼 발레라는 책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읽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소년이 온다라는 책이에요. 이거는 소설책인데 국어 시간에 이거 수행평가를 보더라고요, 이 책으로. 그래서 이 책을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책 두 권을 샀고요. 그리고 짠! 이렇게 발레용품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소단사 슈즈인데요. 제가 소단사 슈즈를 이제 구매를 하는데 딱 제 사이즈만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발레숍도 많이 찾아봤는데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월 달엔 들어온다고 하는데 이제 빨리 필요해서 처음 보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소단사 슈즈.
민트색 상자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 소단사 슈즈를 구매를 했고요. 겨우겨우 힘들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이제 이거는 발레샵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 이거는 토슈즈입니다. 이제 등교 개학을 하면은 토슈즈 신을 일도 지금보다 많아지기 때문에 토슈즈를 여분으로 샀고요. 그리고 짠! 이거는 제가 저번에 저한테 꼭 필요하다고 말했던 새끼발가락 토신입니다. 이렇게 꼭 새끼발가락에 끼는 이런 토신을 꼭 끼고 해야 돼요. 이것도 여분으로 하나 챙겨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타킹이 있습니다. 이 스타킹은 이제 올라가거나 그러면은 진짜 새 거를 신을 일이 많기 때문에 거의 토슈즈를 주문할 때마다 몇 개씩 사놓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곧 개학을 하기 때문에 인터넷 쇼핑한 것들을 하나하나씩 같이 개봉해 봤는데요. 이번에는 진짜 꼭 취소되지 않고 개학을 했으면 좋겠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